속히 우리에게 올라와 우리를 구하소서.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속히 우리에게 올라와 우리를 구하소서. 팬데믹이 한 삼 년 이렇게 이어지고 있는데 삼 년 전, 이 년 전 생각할 것도 없이 딱 일 년 전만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 년 전에 무슨 일이 있었나 이렇게 생각해 보면 어, 예원이가 태어났습니다. 본래 이월 달에 태어나야 될 애가 한 칠 주 일찍 십이월 이십삼일 날, 제가 어, 크리스마스 이브 하루 전날 태어났기 때문에 제가 어, 똑똑히 기억을 합니다. 일찍 태어나는 바람에 코로나가 그때도 심해가지고 참 입 태어나는 게 지금도 많이 불편하고 또, 어, 간호하는 사람, 그 가족들이 함께 있기도 참 쉽지 않아요. 아직도 병원에서는 코로나가 철저하게 관리가 되고 있죠. 그런데 그와 같이 일찍 태어나는 바람에 그 아이가 인큐베이터에 들어갔어요. 여러분, 인큐베이터 들어가면요, 태어날 때 좀 미숙하기 때문에, 말 그대로 미숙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예, 특별한 조치를 취하는 것이 바로 인큐베이터예요. 엄마 품과 같이 비슷한 조건을 엄마 뱃속에 나와서도 그렇게 유지를 해주는 겁니다. 그런데 일 년 지나니까 이 아이가 인큐베이터 출신입니다 <laughs> 라고 말하면은 누가 믿겠어요? 정말로 건강하게 잘, 어, 성장하는 모습이 얼마나, 어, 흐뭇하고 보기 좋은지 모릅니다. 여리고성 기도회를 통하여서 우리가 일자, 지난 일주일 동안, 어, 창립 기념일 주일을 맞기까지 매일 저녁 우리가 모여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매일 모든 군사들이 엿새 동안 그리하니라, 그 말씀 의지하여서 매일 밤 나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여러분들 각자 각자의 기도의 제목, 또 교회의 기도의 제목, 무엇보다도 제가 간절히 성도님들 위하여, 어, 간절히 기도했던 것 중에 하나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바로 건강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셔서 하나님 앞에 마음껏 예배하며 하나님 앞에 마음껏 쓰임받는 사람들, 우리 성도들 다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영육간의 강건함이 무너지면요, 아무리 큰 재능, 아무리 큰 열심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영육간의 강건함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고쳐주시고 또 치유하시고 강건케 해주시리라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이요 그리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반드시 하나님 책임져 주실 겁니다. 또한 장래일을 위하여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 우리 젊은이들 또 우리 어린 학생들 장래일을 주님 앞에 맡겨드립니다. 또 우리 중년과 노년에 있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장래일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주님 앞에 서는 마지막 그 순간까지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 아니라 내일 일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우리 믿는 자들에게 필요하다. 왜? 믿음으로 구하면 믿음으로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가족들의 영혼 구원을 위하여 기도하는 분들도 있었고요. 또 맡겨진 사명 잘 감당하기 위해 하나님 지혜 명철 또 능력을 주세요. 그렇게 기도했는데 여러분, 능력은요, 내 능력 가지고 하면요 그만큼뿐이에요. 내 능력만큼, 그만큼. 그러나 하나님의 능력이 나에게 임하시면 무한한 능력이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기 때문에, 할렐루야. 나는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능력이 나를 통하여 하나님 나타나게 도와주세요. 그렇게 기도할 때 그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축복의 역사가 우리를 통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비록 어렵고 힘든 이 팬데믹 삼 년을 지나면서 우리가 살고 있지만 솔로몬이 했던 유명한 말이 있어요. 미드라시라고 하는 유대인의 전통, 그 안에 담긴 이 성경을 해석하는 그런 주석서, 일종의 해설집입니다. 그런데 그 미드라시에 보면은 솔로몬이 어떤 말을 했느냐? 유명한 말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 또한 지나가리라. 예. 우리 학생들 이 부 예배 때 있으니까 제가 영어로도 이렇게 써놨어요. 이 또한 지나가리라. 여러분, 지금 내가 남들보다 좀 뛰어나고 월등하다고 해서 우쭐대고 교만하면은요, 오래 못 갑니다. 그리고 때로는 내가 중간에도 서 있지 못하고 어느샌가 내가 남들보다 좀 많이 뒤처지는 것 같아요. 그럴 때에도 여러분들 믿음의 평정심을 잃어버리지 마시고 열심히 묵묵히 계속해서 부지런하고 성실하게 하면요, 어느 순간 다시 평균을 회복하고 또 다시 남들보다도 앞서 나가게 되는 일이 반드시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앞서 나갈 때 교만하지 말고 또 뒤처질 때에 조급해하지 말고 불안해하지 말고 염려하지 마시고 모든 것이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그래, 이 또한 지나가리라. 다 지나고 나면 하나님 앞에 우리가 독대하게 될 텐데 그 독대하는 그 순간에 그래, 네가 참 잘 살았다. 그때가 가장 중요한 인생의 성적표가 나오는 거예요. 인생의 성적표. 학생들에게는 학교 수업 공부하는 거 성적표, 뭐 결혼하고 나서 뭐, 예? 이것저것 저것, 또 자식들이 결혼하면은 또 이것저것 저것. 어떤 요즘 강연자들이 많잖아요. 인문학 그리고 뭐 생활 그런 전반에 관해서 강연하는 여자 교수님들 몇 명 이렇게 보니까 공통적으로 하는 이야기가 여자분들 결혼해가지고 남편 자랑하지 말래요. 그리고 자식 자랑하지 말래요. 또 손주 자랑하지 말래요. 또 돈 자랑하지 말래요. 자랑할 것 같으면요, 그 대가를 치르면서 자랑하래요. 자기가 자랑 한번 하려면 밥 사주면서 자랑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만 자랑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보니까요, 지난주에 이어서 기브온이 등장하게 되는데, 기브온은요 가나안 민족이었지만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비록 속여서 화친을 맺게 됩니다. 근데 지난주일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과연 속이지 않았더라면 이 사람들이 화친을 맺을 수 있을까라고 하는 그들의 한계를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물론 거짓말하는 거 좋지 않지만 또 때로는 라합과 같은 선의의 거짓말도 성경에 등장하기도 합니다. 어찌됐든 간에 기브온 사람들, 그들이 죽을 수밖에 없었던 그러한 자들이었는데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백성들 이스라엘과 화친하였고 그 화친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연합함을, 하나님과의 화해를 이루게 된 거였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 믿고 나서도 좋은 일들만 세상 가운데 다 있다면 예수 안 믿을 사람 누가 있겠어요? 물론 각자 각자 개인의 인생에 놓고 봤을 때, 전체로 봤을 때 다 좋은 일이죠. 그러나 그 인생의 굽이굽이 세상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인생의 많은 문제들을 우리 믿는 사람들도 만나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그때에 그러한 문제들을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우리 하나님께서 부어 주시는 거예요. 이 기브온 사람들이요, 화친을 맺었는데 그 화친 맺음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 왕을 비롯하여 가나안에 있는 많은 성읍들의 왕들이 있는데 이제 중부 지방을 다 평정하고 남과 북이 막힌 거예요. 이스라엘이 다 그 중간을 차단한 겁니다. 정복한 겁니다. 다음 공격해야 될 곳이 기브온이었는데 화친을 맺어 하나가 되었으니 그 다음은 예루살렘이구나. 그 근처에 가장 가까운 성읍 예루살렘이구나 해서 이 예루살렘 왕이 몸이 다른 거예요. 그래서 그 주위에 있는 여러 왕들을 모집하여서 우리가 선수로 먼저 쳐서 기브온을 공격하자. 응징하자. 감히 가나안 족속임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저렇게 이스라엘과 화친할 수가 있느냐. 가만 놔둬서는 안 된다. 저들을 가만 놔두면 제이의 기브온, 제삼의 기브온이 나올 수도 있지 않느냐. 세를 규합해서 다섯 왕들이 하나의 연합군을 만들어 기브온을 공격한 거예요. 그래서 공격을 받아 전쟁을 치르고 있는 그 기브온이 어떻게 혼자서 다섯 왕을 맞이할 수가 있겠어요? 급히 전령을 보내서 화친을 맺은 이스라엘에게 도움을 청하는 거예요. 그 내용이 바로 오늘 말씀의 제목, 속히 우리에게 올라와 우리를 구하소서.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올 한 해도 열심히 정말 잘 사셨어요. 여기까지 잘 오셨습니다.
그러나 순간순간 위기의 순간도 있었고 고난의 순간도 있었고, 그럴 때 여러분들 어떻게 하셨어요? 우리 하나님 앞에 속히 우리를 구하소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 참 많이 했어요. 올 한 해. 매일매일 우리 성도님들 교회 와서 기도하시는 분들이 여러 분 계시죠. 밤낮 할 것 없이. 그런데 우리가 지나고 보니까 여리고성 기도에, 아하왕 기도에, 느헤미야 기도에, 또 여름성회 등등 해가지고 함께 기도한 날들도 엄청 많더라고요. 그 기도 때문에, 그 기도의 은혜 때문에, 능력 때문에 오늘 우리가 있는 줄로 저는 믿습니다. 또 그 기도의 힘으로 말미암아 내년 새해 이천이십삼 년에는 더 크고 비밀한 놀라운 일들을 하나님 우리를 통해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기브온 사람들이요, 와서 우리를 도와달라고 했을 때에 이스라엘이 급히 달려갑니다. 급히 달려가는데 밤새 달려가는 거예요. 밤새. 여러분, 밤새 가지고 시험, 시험 공부하고 다음날 시험 보면 머리가 띵합니다. 제정신이 아니에요. 어른들도요, 돈 많이 벌겠다고 잠 안 자고 계속해서 이십사 시간 일하면요, 오래 못 가요. 그런데 위급하기에 밤새 달려갔는데도 하나님이 힘을 주셔서 그 다섯 왕들과 맞서 싸우는데 이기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갑자기 오늘 성경에 보니까 갑자기 이스라엘 백성들이 도착한 거예요. 아니, 여기는 며칠 길인데 어떻게 밤새도록 달려와 전투에 임할 수가 있느냐. 말이 안 되는데, 말이 안 되는 것도 말이 되게끔 하시는 것이 우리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적군들을 물리칩니다. 깜짝 놀란 이 다섯 연합군들이 도망가는 거예요. 도망가는데 세상에나 하늘에서 우박이 내리기 시작합니다. 돌과 같은 우박이 내려와 그 적군들을 치게 되는데, 오늘 성경 말씀에 보니까 이스라엘의 칼날에 죽은 숫자보다 우박에 맞아 죽은 숫자가 더하더라. 또 뿐만 아니라 오늘 성경에 보니까 야살의 책이라고 하는 곳에 또 써 있지만 해가 달이 움직이지 않는 거예요. 중천에 떠 있어 멈춘 거예요. 전에도 후에도 이와 같은 일은 없었더라 하였지만 히스기야 왕 때에도 이정표가 십 도 뒤로 물러난 사건이 우리는 성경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그처럼 이런 일은 말이 되지 않는 거예요. 그러나 말이 되지 않는 일도 우리 하나님은 하시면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도 하나 보면은 이렇게 전반적인 그러한 내용들이 저 지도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중부 전투를 다 마쳤습니다. 은혜 가운데. 그리고 이 차 전투, 저 빨강색 화살표가 있는 이 차 전투를 이제 하게 되는 거예요. 길갈에 모여 있다가 기브온이 도움을 청해서 길, 기브온에서 벧호론으로 가는데 다 도망가는 거예요. 추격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찾아옵니다. 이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태양을 멈추시고 또 우박을 쏟게 하셔서 이 모든 전투에서 어떻게 해요? 대승을 이루게 되는 놀라운 일을 우리 하나님 하신 것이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성육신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 이 땅에 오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우리 인간, 우리 인간은 뭐예요? 피조물, 시간의 제약을 받습니다. 공간의 제약을 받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초월하시는 하나님께서 인간의 옷을 입고 오셔서 우리와 똑같이 아픔과 슬픔, 고난을 함께 해주셨어요. 그것이 바로 성육신의 은혜, 바로 아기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태어나신 이 크리스마스의 축복입니다. 성탄의 축복이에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 늘 부족하고 연약할지라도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 그 모든 것을 초월하게 하시는 우리 전능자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여 여러분 속히 우리에게 올라와 우리를 구하소서. 이 간절함, 그 고백을 이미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주 앞에 기도로 간구로 드릴 때 하나님은요 반드시 놀랍도록 응답하시고 또 축복의 열매 거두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섯 왕을 상대하여 비록 세상적으로는 수의 열세로 능력의 열세로 아무런 싸움이 되지 않았지만, 될 수도 없지만 마치 골리앗과 다윗과 같은 싸움이었지만 그 승리는 누구에게 갔어요? 다윗에게 간 거 아니겠냐고요.
어느 교회에 존경받는 장로님 가정이 있었어요. 교회에서도 참 존경받고 사회적으로도 예? 참 존경받는 그런 집안이었어요. 근데 아들이 하나 있는데 아들이 공부도 잘하고 신앙생활도 참 열심히 잘했는데 얘가 의과대학에 갔습니다. 치의과대학에 가서 나중에 치과의사가 됐어요. 며느리를 얻었는데 며느리도요, 같은 학교 믿음 좋은 며느리를 얻어서 부부가 치과의사가 되었어요. 집안이 어, 재정적으로도 여유가 있으니, 야 그러면 너네 부부 치과 개업해 줄 테니까 한번 열심히 해봐 했는데 이 부부가, 이 아들 며느리가 갑자기 이 부모 앞에 와서 하는 이야기가 뭐냐? 부모님, 아버님, 어머님, 그동안 키워주셔서 다 감사합니다. 그런데요, 이 한국에는 치과가 너무 많습니다. 저희가 아니어도 다닐 치과가 너무 많은데 저 아프리카 오지에는 치과가 하나도 없네요. 저희 부부가 그곳에 가서 하나님 주신 이 은사 달란트 가지고 치과로 하나님 앞에 봉사하겠습니다. 그 영혼들을 위하여 가서 헌신하겠습니다. 라고 했다는 거예요. 평소에 믿음 좋기로 소문난 그 장로님, 권사님 부부가 그 이야기를 듣고, 아유, 내가 아들 며느리 참 잘 키웠구나, 참 훌륭하다 라는 반응이 나올 줄 알았는데 그 장로님, 권사님이 이걸 어떡하나, 이걸 어떡하나 하면서, 예? 그 자녀들이 감당이 안 되더라는 거예요. 얼마 전에 눈이 많이 왔죠, 우리나라에. 여기 서울에도 그 눈이 아직 이 공원에도 흔적이 남아있는데, 동기들 카톡방이 있어요. 신학교 동기들 카톡방이. 저 시골 강화에서 특히나 목회하는 목사님이, 야, 눈 많이 와가지고 언덕 위에 교회가 있거든요. 그 언덕 눈을 다 쓸었다는 거예요. 근데 쓸었는데 또 온다는 거예요, 눈이. 아우, 야속해. 또 쓸어야 돼요. 한꺼번에, 한꺼번에 다 눈 그치면 쓸어야지. 그러면 그 눈이 무거워져서 쓸리지가 않는데요. 올 때마다 계속 쓸어야 돼요.
그랬더니 저 남쪽의 시골에서 목회하는 어느 목사님이, 아, 우리 주차장이 넓이, 넓게 있는데 거기가 스케이트장이 됐대요. 눈 쓰는 것보다 이 얼음 깨는 게 얼마나 힘들진 않냐. 그랬더니 산속에 교회가 있는 어느 목사님이 눈 쓸고 눈 깨, 눈 쓸고 얼음 깨는 거 나는 두 가지를 다 하고 또 산속에다 보니까 정전까지 돼서 난방도 안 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 참 어렵겠다. 딱하겠다. 저도 예, 우리 교회 옆에 뭐 눈도 오고 막 매일 이렇게 하기도 하지만 우리 교인들 함께. 근데 이 모든 말을 다 한 번에 숙연하게 평정한 사람이 있었으니 올여름 우리 교회에 오셔서 말씀 전했던 아프리카 토고 선교사님이 뭐라고 했느냐? 니들은 참 좋겠다. 나는 몇 년 동안을 눈 오는 것을 한번 본 적도 없다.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다른 친구들이 그냥 다 아무 말 못하더라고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그동안 참 어렵고 힘든 시대를 우리가 살아왔지만 가만히 생각하면 저 우크라이나에 있는 그 모든 사람들, 또 전쟁터에 나온 우크라이나 젊은이들 뿐만 아니라 상대방 러시아의 젊은이들, 사선에서 전쟁을 치르는 그 많은 사람들, 그 가족들, 일상을 잃어버린 우크라이나 전 국민들에 비하면 우리는 얼마나 감사할 것밖에 없는가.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밖에 없는가. 오늘 기브온 사람들을 통하여 알 수 있는 것도 뭡니까? 죽을 수밖에 없는 그들이었는데 하나님과 화친함으로 말미암아 살아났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죽을 수밖에 없는 저와 여러분들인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고 그 예수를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얻게 되었으니 이보다도 더 크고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어디 있겠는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 하늘나라의 천국이 우리의 것임을 잊지 마시고 또 이 땅 살아가면서도 하나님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는 것 아니라 속히 우리에게 올라와 우리를 구하소서 하나님 앞에 구할 때마다 하나님 들으시고 반드시 그 부르짖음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잊지 마시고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심을 기뻐하며 감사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서 우리